강아지 산책 후 발 꼭 씻겨야 할까? 강아지 산책 후 발을 씻기는 게 꼭 필요한 걸까? 매번 씻기는 게 좋을까? 아니면 너무 자주 씻기면 안 좋을까? 대체 어느 정도가 적당한 걸까? 1. 강아지 발을 씻겨야 하는 이유. 바닥에 묻은 오염물 제거. 아스팔트, 공원 잔디, 흙길에는 세균 and 먼지가 많음. 집 안으로 가져오면 사람과 강아지 모두 건강에 영향. 알레르기 예방. 꽃가루, 먼지, 농약이 묻어있을 수 있음. 특히 알레르기가 있는 강아지는 주의 필요. 화학물질 and 독소 제거. 도로 위 제설제, 살충제, 오일, 유해 화학물질 묻을 가능성. 씻지 않으면 발을 핥다가 몸속으로 흡수될 위험. 집을 깨끗하게 유지. 진흙, 모래, 오물 등을 침대, 소파에 묻히지 않게 방지. 2. 매번 씻기는 게 좋을까? 너무 자주 씻기면 안 좋을까? 적절한 관리 방법은 흙이나 먼지가 많을 때 물티슈, 물로 가볍게 닦기. 비 오는 날 진흙탕에서 놀았을 때 물로 씻고 완전히 말려주기. 매일 비누 사용은 피부 보호막이 손상될 수 있음. 꼭 샴푸로 씻을 필요는 없음. 미지근한 물로만 헹궈도 충분. 샴푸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, 너무 자주 쓰면 발바닥 건조함. 대체 방법. 발 세정제 and 전용 물티슈 사용. 자연 성분이 포함된 제품 추천. 젖은 수건으로 닦아주기. 과한 세정 없이 깔끔하게. 3. 씻은 후 마무리 관리가 더 중요. 젖은 상태로 두면 세균 번식 위험. 꼭 말려줘야 함. 특히 발가락 사이까지 꼼꼼하게. 자연 건조보다는 수건으로 톡톡 닦고 드라이기로 마무리. 발바닥 보호 크림 and 보습제 사용. 아스팔트 열기, 건조한 실내 바닥이 패드 손상을 일으킬 수 있음. 겨울철에는 크림으로 보호막 형성해주는 게 좋음. 결론: 강아지 발 씻기, 적당히 관리하는 게 중요. 매일 물로 가볍게 씻거나 닦아주기. 비 오는 날 오염이 심할 때는 물로 씻고 꼭 말려주기. 매일 샴푸 사용은 금지, 피부 보호막 유지가 중요. 여러분은 산책 후 강아지 발을 씻기시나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좋아요 and 구독으로 더 많은 반려견 정보를 받아보세요.